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구일 목요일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은 대구와 경북의 아침 기온이 영하권을 보이며 종일 춥겠습니다. 대기도 건조한 가운데 바람도 강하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유하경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은 꼭 두꺼운 외투를 입고 나가셔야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어제보다 기온이 내려갔는데요. 현재 대구의 아침 기온은 영하 사 도, 안동은 영하 구 도, 청송은 영하 십일 도까지 뚝 떨어져 있습니다. 영하권 기온에 찬바람까지 더해져 체감 온도는 삼 도 이상 더 낮은데요. 낮에도 최고 구 도 안팎에 그치며 종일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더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여전히 대기도 건조합니다. 경북 북동산지와 경북 동해안에는 여전히 계속해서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대구와 그 밖의 경북에서도 차차 대기가 건조해지겠습니다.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인 울릉도와 독도에는 오늘까지 바람이 순간풍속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동해안에는 강풍과 함께 너울성 파도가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아침에는 영하권 추위가 이어지겠고요. 토요일 비 또는 눈이 내린 뒤 일요일에 다시 기온이 뚝 떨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선거법 위반 사건의 항소심 서류를 수령하지 않자 이 대표가 재판을 고의로 지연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 선거법 위반으로 이심에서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은 박남서 영주시장 역시 대법원의 소송 접수 통지서를 보름 가까이 수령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재판이 늦어져 대법원 판결이 내년 이월을 넘기게 되면 당선 무효형이 확정돼도 현행법상 영주시장 재선거가 실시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도훈 기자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형을 선고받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두 차례에 걸쳐 보낸 소송 기록 접수 통지를 수령하지 않자 법원이 일정 기간 홈페이지에 공고하면 서류가 전달된 것으로 간주하는 공시송달을 결정했습니다.
형사소송법상 피고인이 소송 기록을 수령하지 않으면 이후 소송 절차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대표가 고의로 재판을 지연하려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일반 국민들이 재판받지 않겠다고 도망다니면 가만두겠습니까? 이재명 대표님 어디 있는지 법원에서 모르시면 저한테 연락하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선거법 위반 혐의로 일 심에 이어 항소심에서도 징역 일 년 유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은 박남서 영주시장. 그런데 박 시장 역시 대법원이 지난 사 일 보낸 소송 기록 접수 통지서를 보름 가까이 받지 않고 있습니다. 사유는 주소지에 사람이 없다는 폐문 부재. 이재명 대표와 마찬가지로 박남서 시장 역시 고의로 재판을 지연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상고심 인용률이 굉장히 낮은 상태에서 이심 재판이 확정될 가능성이 높단 말이죠. 그러면은 당사자가 본인도 모르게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본인에게, 당사자에게 재판 진행 경과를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이 제도를 악용을 해서 재판을 지연시키는 목적이 따로.
앞서 대법원은 지난 칠월 충남도의원의 선거법 위반 사건에서 변호인에게 소송 기록 접수 통지서를 전달하지 않은 채 내린 판결은 위법하다며 당선 무효형을 선고한 원심을 파기한 바 있습니다. 소송 기록 접수 통지서는 피고인이 받은 날로부터 이십 일 안에 항소 이유서를 제출할 수 있기 때문에 재판에서 그만큼 중요한 서류로 다뤄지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박 시장의 이런 소송 지연 전략이 내년도 영주시장 재선거 실시 여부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박 시장의 당선 무효형이 대법원에서 확정될 경우 재선거일은 내년 사월 이일입니다. 그러나 대법원 선고가 늦어져 사월 재보궐선거 일정을 놓칠 경우 현행 선거법은 잔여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이유를 들어 내후년 유월 지방선거 전까지 재선거를 실시하지 않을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일 년이 훌쩍 넘도록 시장 공석 사태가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지방 소멸과 첨단 베어링 국가산단 등 지역 현안이 산적해 있는 상황에서 지자체장 공백이 미칠 악영향이 우려되는 가운데 영주시장은 재판 고의 지연 의도가 있는지에 대한 취재진의 질의에 어떤 답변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도훈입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대구 경북 행정통합 추진과 관련해 이달 말까지는 결론을 내야 한다고 한 언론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이 지사는 탄핵 정국으로 인해 통합 추진에 우려가 제기되는 것에 대해 아직 중앙정부에서 통합지원 티에프도 못 만들고 있다며 그래서 이달 말까지는 좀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단순 통합은 우리에게 도움이 안 되고 완전한 자치를 할 수 있는 권한을 중앙에서 이양해주지 않으면 통합할 필요가 없다며 중앙정부의 대응과 권한 이양 정도에 따라 추진 방향을 결정하겠다는 뜻을 드러냈습니다.
비상계엄 이후 소비 심리가 위축되는 가운데 경상북도가 도청 신도시 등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도청 구내식당 휴무를 늘리기로 했습니다. 경상북도는 구내식당 휴무를 이번 주부터 주 일 회에서 주 이 회로 확대하는 한편 외부 식당 이용하기 캠페인을 벌입니다. 또 구내식당 운영일에는 제철 지역 농산물을 메뉴에 적극 활용해 농가의 소득 증대에 기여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본격적인 한파가 시작되면서 호흡기 감염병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여름부터 백일해와 폐렴 유행이 계속되고 있는 데다 지난달부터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알에스브이 감염증이 영유아 사이에서 급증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손은민 기자입니다.
콜록콜록 기침하는 아이들로 오전부터 아동병원이 붐빕니다. 얼굴엔 하나같이 마스크를 꼈습니다.
밤에 열나고 기침 많이 해가지고 병원 왔어요. 친구들도 다 열나고 감기 증상 있다고 하더라고요.
폐렴으로 입원했다 퇴원한 아이도 계속 열이 나 다시 병원을 찾고
폐렴으로 아픈 지는 한 일주일 정도 됐고 오늘 이제 외래 왔는데 아직 기침을 조금 있고 열도 조금 있는 것 같고.
입원 치료가 필요한데 병실이 없어 기다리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최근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 알에스브이에 의한 급성 호흡기 감염증 환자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질병청의 표본 감시 통계를 보면 지난 칠 주간 전국의 알에스브이 입원 환자는 마흔 명에서 삼백팔십오 명으로 열 배 가까이 많아졌습니다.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육 세 이하입니다. 증상은 감기와 비슷한데 콧물이나 인두염으로 시작해 기침이나 쌕쌕거림이 나타납니다. 백신이 없는 신생아와 영유아에게 특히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 호흡기 감염인데요. 이게 결국은 가벼운 감기도 일으키지만 기관지염, 폐렴 같은 좀 심각한 후유증도 생기기 때문에 기침이 점점 심해진다든지 발열 반응들이 있을 때는 반드시 좀 가까운 의료기관을 찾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부터 유행한 호흡기 감염병인 백일해와 마이코플라스마 폐렴 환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한파가 이어지면 독감과 코로나 환자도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 방역당국은 집단 생활을 하는 곳에서 감염병 예방수칙을 잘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고령자나 만성질환자는 예방접종을 꼭 하고 증상이 있다면 중증으로 진행되기 전에 병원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엠비씨 뉴스 손은민입니다.
약용으로 쓰이는 천궁 같은 특용작물은 대부분 노지에서 재배되고 있는데요. 기후변화로 재배가 갈수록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안정적인 생산과 품질 관리를 위해 스마트팜 재배 연구가 시작됐습니다. 김건엽 기자가 전합니다.
영양에서 재배되는 약용작물 천궁입니다. 대부분 잎이 말라 죽었습니다. 올해 기록적인 폭염을 견디지 못해 잎이 마르거나 색이 변한 겁니다. 이 때문에 올해 수확량은 평년보다 삼사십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지금은 기후변화에서 날씨 뜨겁고 하니까 현재 급격히 많이 뜨거워져서 지난 한 삼 년 전부터는 점점 이제 수확량도 재배량도.
농촌진흥청이 천궁이나 참당귀 같은 특용작물 재배지의 기상을 분석한 결과 평년보다 기온은 삼 도나 높아졌고 강우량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후변화에 특히 민감한 탓에 약용작물은 노지 재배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식용작물 위주로 보급되고 있는 스마트팜이 대안으로 주목받으면서 관련 연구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스마트팜에서 온도와 습도, 인공광, 양액 공급 등을 자동으로 조절하며 최적의 특용작물 재배 환경과 방법을 찾아내는 겁니다.
원래부터 생산 모델이 아마 이게 정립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된다면 저희들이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후라면 스마트팜 기술을 개발해서 농가들한테 충분하게 보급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약용작물 스마트팜 재배가 가능해지면 안정적인 생산과 품질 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지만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드는 만큼 경제성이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건엽입니다.
경상북도가 도내 균형 발전을 위해 그간 민간 투자에서 소외된 북부와 동해안권에 일조 원 이상 투자를 유치하고 호텔도 건설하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북부권에는 데이터 센터와 스마트팜을 유치하고 도청 신도시에 건강검진센터를 포함한 의료 컴플렉스와 한식 한글 등 한류문화 콘텐츠 체험시설을 조성합니다. 아울러 영덕에 추진 중인 경북수련원을 민간 호텔로 전환하기 위한 투자자를 모집하고 문경 상주에도 호텔 건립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경상북도는 이를 위해 투자 보조금과 투자 펀드를 활성화하고 도와 시군, 기업, 금융이 참여하는 프로젝트별 투자협의체도 가동할 방침입니다. 안동 맹개마을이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뽑는 이천이십사 년 한국관광의 별에 선정됐습니다. 안동 맹개마을은 친환경 밀과 메밀 농사를 바탕으로 전통 소주를 만들며 팜스테이를 비롯한 체험 중심의 농촌 휴양 관광을 운영하는 곳으로 관광의 별 융복합 관광 콘텐츠 부분에 선정됐습니다. 올해로 십사 회째를 맞이한 한국관광의 별은 한 해 동안 우리나라의 관광 발전에 기여한 관광자원과 단체 등을 시상하는 행사입니다.
식품산업의 기술을 접목한 푸드테크가 포항의 신성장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과학기술도시 포항의 우수한 인프라를 활용해서 조리를 척척 해내는 로봇 개발부터 창업과 해외 시장 진출을 지원하는 생태계가 포항에 구축되고 있습니다. 김기영 기자입니다.
튀김 로봇, 신기하게만 여길 게 아닙니다. 사람의 손동작을 따라 관절이 부드럽게 작동하면서 중국 요리 도구인 웍을 자연스럽게 다룹니다. 포항의 한 고등학교에 이미 도입돼 조리사 폐암 발병의 원인으로 지목된 조리흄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 인력난에 시달리는 외식업계의 일손을 돕는 서빙 로봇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중화공업에 일반화된 로봇 기술을 고령화로 인력난에 봉착한 식품 외식 산업에 접목하고 나아가 K-푸드를 글로벌화하기 위한 포럼이 열렸습니다.
향후에는 이런 그 축적된 기술들을 바탕으로 해서 보다 더 전문화되고 전용화된 뭐 자동화 장치들, 뭐 이 스마트 키친이라고 우리를 부르는데 이런 스마트 키친과 같은 솔루션들이 나와서 뭐 소상공인들의 어떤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 있지 않나.
조리 로봇, 푸드테크 의제를 경상북도와 포항시가 선점하면서 관련 기업들은 포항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푸드테크 분야에서는 사람과 로봇 에이아이가 같이 결합이 돼서 새로운 고객 경험을 만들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지금 되고 있고요.
포럼에서는 또 푸드테크 미식관광 활성화 전략과 육류를 대체할 대안식품 육성에 관한 전문가들의 발표도 이어졌습니다.
포스텍의 푸드테크 학과도 만들었고 또 연구지원센터도 지금 건설 중에 있고 어, 관련된 푸드테크 산업협의회도 발족해 있기 때문에 우리 시에서 푸드테크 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함으로 해서 우리 시의 새로운 신성장 동력이.
기후위기로 미래 식품산업 개발의 필요성이 높아지고 외식산업 인력난 해소를 위한 식품 로봇과 에이아이 기술 접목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기영입니다.
예천군이 쌀 등 작물 수급 안정을 위해 논의 전략작물을 재배하는 농가에 지급하는 전략작물 직불금 육억 원을 삼백일 개 농가에 지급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는 두류와 가루쌀 단가가 지난해 대비 헥타르당 백만 원 오른 이백만 원을 지원하며 식용 옥수수도 신규 품목으로 추가돼 헥타르당 백만 원을 지급합니다.
안동 정화동 시민운동장 우회도로 개설로 인한 주민과 시공사 간 삼 년째 이어지는 갈등이 환경부의 분쟁조정 절차를 밟게 됐습니다. 주민대책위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우회도로 개설로 소음과 분진, 진동 피해 등을 호소해왔고 지난 유월 환경부 중앙환경분쟁조정위원회 조정을 신청해 현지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중앙환경분쟁조정위원회 조정 결과는 법원 판결에 준하는 효력을 갖습니다. 안동시는 이천십칠 년부터 시민운동장 주변 교통 혼잡 해소를 위해 총 길이 육백이십 미터 사 차선의 우회도로 공사에 착수해서 내년 삼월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꼭 두꺼운 외투를 입고 나가셔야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어제보다 기온이 내려갔는데요. 현재 대구의 아침 기온은 영하 사 도, 안동은 영하 구 도, 청송은 영하 십일 도까지 뚝 떨어져 있습니다. 영하권 기온에 찬바람까지 더해져 체감 온도는 삼 도 이상 더 낮은데요. 낮에도 최고 구 도 안팎에 그치며 종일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여전히 대기도 건조합니다. 경북 북동산지와 경북 동해안에는 오늘도 건조주의보가 이어지고요. 대구와 그 밖의 경북에서도 차차 대기가 건조해지겠습니다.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인 울릉도와 독도에는 오늘까지 바람이 순간풍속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강하게 불겠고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동해안에는 강풍과 함께 너울성 파도가 높게 일겠습니다. 위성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대체로 맑겠습니다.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 예상되고요. 동해안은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다의 물결 일 미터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영하 사 도, 김천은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낮에는 대구 팔 도, 김천도 팔 도 예상됩니다. 현재 안동의 아침 기온은 영하 구 도, 청송은 영하 십일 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에는 안동 칠 도, 청송은 육 도 전망됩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은 영하 일 도, 낮 기온은 구 도 전망됩니다. 당분간 아침에는 영하권 추위가 이어지겠고요. 토요일 비 또는 눈이 내린 뒤 다시 일요일부터 기온이 내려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